야, 이거 들었어? 이번에 수다벅스 3호점이 새로 생겼대.
저기인 것 같은데?
수다벅스는 청소년들이 안전하고 쾌적하게 휴식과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청소년 전용 공간입니다. 노래방, 댄스실, 보드게임, 카페테리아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고 청소년 누구나 자유롭게 방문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2021년 가족문화센터 2층의 1호점을 시작으로 2023년 2호점, 그리고 올해 신평 행복이슈센터 내에 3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신평 지역에는 그동안 청소년 전용 시설이 부족했는데요. 이번 3호점은 그런 아쉬움을 해소하기 위해 개소하게 되었습니다.
신평에 수다벅스 3호점이 생겨서 너무 좋아요.
3호점은 읍내권이 아닌 신평 지역에 처음 생긴 청소년 공간으로 작은 청소년 문화의 집 역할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 의견을 반영한 계단형 자유공간을 구성해 문화활동과 진로체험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인근 학교와 연계한 체험 프로그램과 진로 특강도 준비 중이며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해 텀블러 사용 시 무료로 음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수다벅스 3호점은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 성인은 청소년 동반한 시에만 가능합니다. 운영시간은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토요일과 일요일은 오후 6시까지이며 월요일과 공휴일은 휴관입니다. 앞으로 수다벅스 3호점이 신평 청소년들에게 꼭 필요한 공간이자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열린 청소년 문화공간으로 자리 잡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수다벅스 3호점 청소년 운영위원회 라온나래 위원장 김종윤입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에 가입한다면은 카페테리아 운영과 동시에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 과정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청소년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치매 위험도 혈액검사를 연중 상시로 진행합니다. 당진시에 거주하는 60세 이상 주민이면 사전 예약 후 검사받을 수 있습니다. 문의 및 예약은 치매 안심센터로 연락해주세요.
주말마다 열리는 11월 당진시 수산물 블랙프라이데이가 11월 8일부터 시작됐습니다. 행사 점포에서 국내산 수산물을 구매하면 상품권 환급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삽교호, 장고항, 한진포구 환급소에서 영수증만 지참해 환급받으세요. 경계선 지능인 관계자 역량 강화 교육 신청이 시작됩니다. 경계선 지능인에 대한 이해와 교육 방법을 배우고 싶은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11월 25일 평생학습관에서 열리니 배움나래를 통해 신청하세요. 제20 전투비행단 11월 야간 비행훈련 및 전투태세 훈련이 진행됩니다. 국가 영공방위를 위한 필수 훈련으로 주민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야간 비행은 11월 총 7일간 실시됩니다. 당진시 스마트 원예단지 입주 대상자 모집이 시작됩니다. 7명에서 11명의 입주자를 선발하며 11월 10일부터 21일까지 방문 접수 가능합니다. 청년 스마트 농업의 중심, 당진 스마트 원예단지에 도전하세요.